알로하, 안녕하세요. 파빌리온 와이키키에 환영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콘도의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location입니다. 여기 장소는 정말 편리한 장소에 있습니다. 여기는 와이키키의 초입 부분에 있고 알라모아나에도 이제 걸어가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어디든지 걸어 다니실 수 있다는 거. 바로 앞에는 Fort DeRussy 공원이 있고요. 그다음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와이키키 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알라와이 canal, 알라와이 수로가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에도 참 좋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HOA가 다 포함되었고 저렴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와이키키 같은 경우는 건물이 완공이 된 지 조금 오래되었기 때문에 HOA가 상당히 이제 높은 그런 건물들이 많습니다. 이 파빌리온의 와이키키 경우는 850불이 관리비고요. 850불에 포함된 거는 케이블, 전기세, 인터넷, 물, 온수, 하수, 그리고 공동 지역 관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닛 안에 washer and dryer가 있다는 점입니다. 와이키키는 특히나 공동으로 세탁을 하실 수 있는 지역을 갖고 있는 그런 콘도들이 많지만 이 콘도의 경우는요, 지금 여기 제가 있는 유닛 안에 이따가 영상으로 더 보여드리겠지만 이 안에 washer and dryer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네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의 경우는요, 이 유닛은 저희가 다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도 다 luxury vinyl floor로 바꿨고요. 그리고 또한 페인트 칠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깔인 Oyster Bay라는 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light fixture 또한 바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정말 아름다운 mountain view입니다. 여기 view는요, 그 21층 5호의 경우에는 view가 알라와이 수로와 그 다음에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아주 아주 예쁜 무지개를 자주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ocean을 바라보지 않고 산을 바라보기 때문에 조금 더 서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세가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central AC를 24시간 트셔도 아무런 <laughs> 그런 인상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유닛의 경우는요, one bedroom, one bathroom, one parking 까지 하나가 따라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가 living room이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셔서 bedroom이랑 화장실 그리고 washer dryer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